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밝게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사랑의 주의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시편 18편, 시편 18편입니다.
시편 18.
18편 1절에서 6절까지 봅니다.
딱 폈어요.
예, 아멘. 찾으셨으면 아멘. 자, 1절에서 6절까지 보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에 그 귀에 들렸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 받는데 따라합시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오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잠언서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교만은 뭐냐 이 말이에요.
교만이 뭐냐? <clears throat> 히브리어에서 교만이란 단어는 올라가다, 영광스럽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냐면 이 교만이란 단어가 어휘적으로 볼 때 교만은 자기를 부풀려서 영광스러운 자리로 올리는 거, 이렇게 의미할 수 있어요. 말하자면 교만한 사람들은 조금만 잘해도 누가 잘해서? 내가 잘해서. <laughs> 그러죠? 교만한 사람은 아이고 내 머리가 좋았어. 나는 참 영리해. 나는 참 머리가 팍팍 잘 돌아가. 뭐든지 내가 수완이 좋아서, 말을 잘해서, 배운 게 많아서, 머리에 든 게 많아서, 다 자기한테 전복을 시켜서, 그래서 자꾸 거기를 자기를 영광스러운 자리로 끌어올리는 거. 이게 바로 교만이다.
아버지.
그리고 우리는 뭐가 잘 되면 누가 도와주셔서 잘했다 그래야 돼요?
주님께서.
주님이 도와주셨어. 나는 지극히 부족한데 하나님이 은혜 주셨어. 하나님이 어쩜 그렇게 때에 맞게. 담비야, 그 마이크 좀 갖고 와봐. 오늘 마이크 속속. 이거 울리니까 그걸로 할까요?
좋아요.
괜찮아요?
어제도 좋아.
할렐루야.
좋아요.
좋아요. 네.
부드러워요.
뭔가 좀 울리니까.
그러니까 교만은 뭐냐면은 뭐든지 나를 끌어올리는 거야. 내가 뭐든지 잘한 걸로. 어떨 때 보면은 우리도 그런 잘못을 많이 저지르죠. 저도 내가 장깨가 많다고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음기웅변이 뛰어나다고 하면서 그렇게 할 때가 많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것도 교만한 것에 들어간다.
아버지.
<clears throat> 그러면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아버지.
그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어요. 할렐루야. 그가 표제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그렇게 적혀 있어요. 승리의 날에 다윗은 어떤 말로 정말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냐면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건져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자기가 다윗이 참 평탄한 삶을 못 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울이 왕 기름 부을 자를 찾으러 이새의 집에 딱 갔더니 형들은 번쩍번쩍하게 다 치장을 하고 준비를 하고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윗은 어디에 있었어요? 저 들판에서 양치고 있는데 사무엘이 기름 부을 자를 찾으려고 이새의 집에 딱 왔을 때 다른 형제들은 다 그 기름 부음만 자리에 어떻게 보면 왕이 될 자리에 될 만한 자격이 있다고 여기고 아버지조차도 다윗을 부르지도 않았잖아요. 다윗을 부르지도 않고 다른 형들들만 오이 아주 멋진 옷을 입고 사무엘 앞에 섰을 때 사무엘이 뭐라 그래요? 야, 역시 왕 될 만한 자다. 그러면서 첫째를 딱 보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죠. 둘째를 봐도 와, 왕으로 세우기에 너무너무 멋있어 보여. 역시 외모로 볼 때. 야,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 형제들이 다 지나가도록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는데 또 아들이 있느냐? 그러니까 누가 있다 그래요? 저 들판에 다윗이 있나이다. 다윗은 뭐 목동이고 양이나 치고 있으니까 도저히 이스라엘의 왕으로는 아버지조차도 생각지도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딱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할렐루야. 그렇게 딱 지목하시잖아요. 굉장히 역경이 많아요. 나이도 어린데 양들 돌보느라고 그 양을 그냥 우리 보배가 심부름 잘하는데 그냥 돌보는 게 하는 게 아니라 보배도 보면은 아빠 심부름 할 때 막 무거운 것도 들고, 아, 어제 막 큰 나무도 지가 막 들려고 하는 거 보면 대단해. <laughs> 하여튼간에. 그런데 다윗 예, 깨를 안 버리고.
깨를 안 버려요.
근데 다윗도 그렇게 어린 나이에 사자가 와도 그 사자의 발톱에서 양을 지켜내고, 곰이 와도 곰의 발톱에서 그 입에서 양을 지켜낼 만큼 아주 성실했고 용감했고, 할렐루야. 결국 나중에는요, 블레셋 장군이 골리앗을 갖다가 상대로 싸울 때도 그냥 올려다봐도 한참 올려다볼 만큼 다윗은 어리고 조그맸어요. 그래서 그를 뭐라고 성경은 설명하냐면 붉고 젊고 아담하고, 할렐루야. 그 정도로 그냥 어리고 아주 그냥 그 작은 아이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골리앗을 갖다가 죽이고 그는 장군으로서 막 승승장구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잘 돼야 되는데 사울의 왕의 사위가 됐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볼 때 우와 성공했다 그럴 텐데, 성공한 것보다도 사울이 행여나 요나단이 아니라 다윗이 왕위를 물려받을까봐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3,000명의 정예군들을 데리고 3,000명의 아주 훈련된 군사를 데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그런데 그것뿐 아니에요. 사람들이 주변에서 밀고 하려고 그러고 다윗을 갖다가 잡아서 그냥 끌고 가면 상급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조금만이라도 마음이 바뀌면 포상금 받으려고 다윗을 밀고 가게 생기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 말이에요.
왕이 된 이후에는 또 위기가 없었냐? 아니에요. 왕이 된 다음에도요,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블레셋의 공격을 받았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과 기나긴 전쟁을 했고 전투 중에 목숨을 잃을 뻔했고, 그리고 말년에는 아들 압살롬이 왕위를 뺏으려고 그래가지고 맨발로 그가 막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도피할 때 그 마음이 얼마나 당혹감과 고통을 느꼈는지 몰라. 다윗은 정말이지 끝도 끝도 없는 여러 가지 다가오는 고난을 잘 통과했다 이거. 할렐루야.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다윗이 부른 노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18장 1절 한번 읽어줘 보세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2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끊임없이 <clears throat> 위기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위기를 건져달라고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서 자기를 건지셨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자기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할렐루야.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서 나를 붙잡아 주셨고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서 나를 도와주시고 그리고 많은 물같이 그런 많은 적들 앞에서 나를 끄집어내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전쟁에 이겼을 때도 자기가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순간순간 위기를 겪을 때마다 건져주셨으면 자기가 잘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집사님, 제가요 여기 기도원 와갖고 강 목사님하고 처음에 제가 막 구란다 이런 거 자르는 거를 재밌어하고 잘했어요. 근데 하루는 한 번은 겨울에 오리털 잠바를 입고 도라무통을 목사님이 절반 자르라서 줄을 딱 긋고 이렇게 자르다가, 제가 지금도 손이 안 좋은데 그때도 아마 그랬나 봐요. 그 손이 구란다를 하다가 놓쳤어요. 그랬더니 얘가 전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춤을 추더라고. 그런데 그냥 그때 강춘이가 코드를 탁 빼가지고 그게 멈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 일도 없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딱 봤더니 오리털 파카 여기가 딱 그게 지나가면서 오리 털이 수북이 쑥 쏟아져갖고 잠바가 껍데기만 남았더라고. 만약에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이 배까지 다 잘라질 뻔했어요.
그러면 그 누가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 강 목사님도 일하면서 수없이 많이 다쳤죠. 우리 은총이도요. 일 끝나고 저기 막 전기톱 써갖고 나무 자르고 와서 집에 들어와 보니까 바지가 허벅지가 <clears throat> 찢어져가지고 잘라져가지고 그 속에 내복이 다 보이더라고. 근데 그 살짝만 더 지나갔으면 허벅지가 잘라졌을 거고. 우리 강춘이는 여기서 참나무 쓰러졌는데 그 밑에 깔렸어요. 그 참나무 밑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애가 아무것도 하나도 안 다치고 나왔더라. <laughs> 그거 보면 참 신기해. 그런데 그것이 야 기술적으로 나무가 넘어진 거나 우리가 일을 잘해서가 아니라 지금 생각하면은 뭐라 그래, 우리 전라도 말로 웜이 시급했네. <laughs> 그러죠? 할렐루야. 아주 시급할 만큼 아주 그냥 무서운 일을 겪을 뻔했어요. 다윗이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런데 그가 많은 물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이 높은 곳에서 손을 펴서 나를 붙들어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아멘. 우리도 이런 신앙 따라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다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의를 따라 갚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이 위기에서 구원받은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지만 자신이 또 하나님의 도를 지켰다. 따라보세요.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그 앞에서 완전하게 산 결과다.
완전하게 산 결과다.
할렐루야. 스스로 자기 입으로 나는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산 결과라고 고백하는데, 이건 교만이 아니라 정말 자신이 그렇게 살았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믿습니까? 사람들은 자기를 지키려고 무장하고 사람을 모으고 힘을 쏟지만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기를 구원하실 걸 믿고 하나님만 꼭 붙잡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고 고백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꽉 붙잡고 하나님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한번 3절부터 읽어봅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내가 다시요. 내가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이 말은 뭐예요? 기도하겠다는 거죠.
기도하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을 것이로다. 이 말은 어떤 원한 원수들이 와도 나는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4절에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아멘.
아멘.
7절을 보세요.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8절에 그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이 숯이 피었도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냥 코에서 막 연기가 푹푹 나오게 하나님께서 누가 내 사랑하는 종을 건드느냐 이렇게 막 호통치듯이. 예전에 은총이가 그 강주에서 우리가 은혜 기도원 할 때 내가 안에서 가만히 있으니까 은총이가 엄마! 그러고 계단을 내려오는데 뒤에 두세 놈이 두두두두둑 따라 내려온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가지 않고 안에서 어떤 놈이냐! 그리고 소리를 빽 질렀어요. 누가 우리 아들을 건드는 거야! 그리고 내 모습을 보면 차라리 안 무서워할 텐데 안에서 목소리만 크게 하니까 두두두두둑 하고 내려오던 놈들이 두두두두둑 하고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은총이만 뛰어들어왔어요. 그걸 씩씩거리는 거예요. 어떤 놈이 내 아들을 건드냐 그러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이 지금 그 모습 아닙니까? 그 코에서 연기를 뿜었대. 그 코에서 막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그리고 입에서 뭐가 나오고? 불이 나오고, 불이 나오고 사름이고 그 불이 숯이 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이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도우시더라. 우리 하나님이 대충 거룩 거룩, 그러니까 조용조용하신 하나님 이름만 생각하지만 다윗이 자기를 괴롭히는 적을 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막 그냥 코에서는 막 연기가 나오고 입에서는 불이 나오고 막 그러시면서 그 적들을 물리쳐 주신 하나님을 상상해 보시라 이 말이에요. 오늘 이 밤에도 할렐루야. 담비 눈이 왜 그래? 응? <laughs> 눈이 왜 그래? 어? 막 눈이 막 지금 꼬이고 있어. <laughs> 근데 저놈이 희한한 것이 저렇게 막 눈이 막 잠이 와갖고 막 그러다가도 기도에 막 딱 끝나면 그때부터 살아가서 막 <laughs>
처음에 이거 했어. 엄마, 엄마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렇게가 안 돼. 그래서 하려고.
<laughs> 눈이 지금 막 이상하게 막 눈 뜨는데, 아, 그러지 마, 부담스러워. <laughs> 할렐루야. 근데 예배만 끝나면 또 갑자기 틱톡을 보면서 막 살아나기 시작해요. 그거 보면 여기 있는 송 목사님이, 엄마 목사님이 잠을 깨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 성도가 그랬대요. 그 성도님 한 분한테 졸고 있으니까 그 할머니 설교하는 시간에 지금 졸지 좀 마 그랬더니 할머니가 하는 소리, 지가 재워놓고 왜 그래. <laughs> 그래서 하는 거야. 오늘 제가 여러분을 재우고 있으면서 잔소리해서 미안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어쨌든 우리는 교만은 나를 의지하고 나를 높이는 거고, 겸손은 다윗처럼 매사에 범사에 하나님을 높이는 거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코에서 뭐가 나오고? 연기가 나오고, 입에서 뭐가 나오고? 불이 나오고, 그 불이 다 살라버렸고 숯덩이를 만들더라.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하면 하나님 코에서 뭐 나온다? 연기가 나오고, 입에서 뭐 나온다? 불이 나오고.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믿고 우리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